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된 기업은 1896년 설립된 두산입니다. 서울시 종로 4가 15번지의 박승직 상점을 모태로 국내 굴지의 대기업으로 성장한 두산. 현재는 기술 소재 산업부터 생활문화 사업에 이르기까지 한국 사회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대기업입니다. 공동 2위는 1897년 설립된 신한은행입니다. 대한민국 4대 시중은행 중 한 곳인 신한은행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은행인 조흥은행을 계승했습니다. 활명수, 판콜, 후시딘 등을 생산하는 동화약품 역시 1897년 설립된 동화약방을 모태로 하고 있습니다. 세 기업 모두 혼란했던 구한말에 설립되었습니다. 서양 문물의 전래, 서양 및 일제의 침략 야속 속에 피어난 자주 독립의 염원을 바탕으로 우리나라의 근대적 상공업이 태동했습니다. 우리나라 굴지의 세 기업의 배경에는 이런 아프지만 성숙했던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전 세계에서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기업은 무엇일까요? 현존하는 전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기업은 578년 설립된 일본의 건축회사 공고구미입니다. 공고구미가 설립된 때는 일본의 아스카 시대로 한반도의 문화가 대거 일본에 전래되던 시기였습니다. 공고구미가 만든 대표적인 건축물로는 시텐노지, 쇼마닌의 다보탑 등이 있습니다. 일본 최초의 불교 사원인 시텐노지를 짓기 위해 당시 일본의 실권자 쇼토쿠 태자가 백제 장인들을 일본으로 초청했습니다. 이에 백제 장인 중 한 명인 류준광이 시텐노지의 건설과 보수, 관리를 위해 자신의 이름을 딴 공고구미를 창업했습니다. 1400년을 이어오던 공고구미는 2006년 경영난으로 인해 다카마스 건설이 인수하여 그 명맥만 겨우 이어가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공고구미 외에도 현존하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기업 세 곳 모두 일본 회사라는 점입니다. 587년 세워진 꽃꽂이 회사 이케노보 카도카이, 705년에 세워진 K운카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여관으로 기네스북에 올랐습니다. 그 외에도 세계에서 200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회사 중 53%가 일본 회사입니다. 아시아 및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기업은 앞서 소개한 공고구미이고 한국에서는 두산입니다. 중국에서 가장 오래된 기업은 1153년 남송시대에 문을 연 닭고기 전문점 마이싱 통즈지입니다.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기업은 오스트리아 잘츠부르크의 식당 성 베드로 슈티프츠 쿨리나리움입니다.
803년에 문을 연 이 식당은 성 베드로 수도원 내에 있으며 크리스토퍼 콜럼버스, 모차르트 등이 이곳에서 식사를 했다고 전해집니다. 그 밖에도 독일의 스타펠터 호프, 프랑스의 파리 조폐국, 잉글랜드의 왕립조폐국 등이 각국을 대표하는 가장 오래된 회사들입니다. 이들 기업이 문을 연 9세기 유럽은 경제적으로 장원재의 보급으로 중세 봉건제가 성립되고 잉여 생산물의 축적으로 동일 상공업자 간 조합, 길드가 형성되는 등 상공업이 번성했습니다. 이에 각 지방 간 인적 물적 이동이 활발했으며 그에 따라 여행자, 상인들을 위한 식당, 주점, 여관 등이 생겨났고 안정적 경제활동 및 조세 수취를 위해 유럽 각국은 독자의 화폐를 발행했습니다. 지금부터 살펴볼 아메리카, 아프리카, 오세아니아의 최초의 기업들은 서구 열강의 식민 통치와 연관이 있습니다. 1534년 세워진 멕시코 조폐국은 북아메리카에서 가장 오래된 회사입니다. 당시 멕시코 아즈텍에 도착한 스페인인들은 아즈텍인들을 무차별적으로 학살하고 150년 동안 그들을 지배했습니다. 그들은 멕시코를 자국의 경제에 편입시키기 위해 조폐국을 만들어 화폐를 발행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셜리 플랜테이션이 1638년에 세워져 미국 건국보다 약 140년 빨랐습니다. 이 회사는 미국이 영국의 지배를 받던 시절 흑인 노예를 동원해 영국으로 운송될 담배를 재배했던 곳입니다. 멕시코의 경우와 비슷한 시기 남아메리카에서도 유럽인들의 침략이 본격화되었습니다. 남아메리카에서 가장 오래된 회사인 페루 조폐국은 1565년 설립되어 마찬가지로 스페인의 경제적 복속을 위해 이용당했습니다. 그 외에도 브라질, 아르헨티나 등이 같은 경우입니다. 아프리카에서 가장 오래된 기업은 인도양의 작은 섬나라 모리셔스의 모리셔스 우정청입니다. 아프리카 대륙에서 근대적 회사의 시초는 서구 열강으로부터 소식이나 물자, 인력 등을 이동시키기 위해 설립된 우편, 철도, 은행 등이었습니다. 오세아니아에서 가장 오래된 기업은 호주 건국보다 약 100년 빠른 1809년에 세워진 호주 우정공사입니다. 또한 뉴질랜드 은행도 현존하는 뉴질랜드의 가장 오래된 회사입니다. 이 역시 아프리카처럼 정착 초기 영국의 식민지였던 호주, 뉴질랜드의 아픈 과거의 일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현존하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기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